네, 반갑습니다. 섹터 선별력 넓게 넘버원 범주식 채널의 최원범 대표입니다. 자, 시작하기 앞서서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오늘 시장 다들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정말 많이 힘드셨을 것 같은데 이렇게 조정장이 조금 이제 강하게 오더라도 결국에는 회복하는 장세가 또 나타날 것을 우리는 이미 잘 이제 올해 시장에서는 알고 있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그래서 오늘의 낙폭이 조금 힘드셨겠지만 오늘은 또 오늘대로 끝내고 결국 3월달, 4월달, 5월달 장이 아직 많이 올해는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하루 이슈로 보지 마시고요. 결국에는 우상향하는 그림으로 가면 되니까 네, 내일도 좋은 성투를 위해서 또 리프레시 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래서 저는 3월을 대비하기 좋은, 그리고 이제부터는 출발 준비가 거의 다 이루어졌다고 판단하는 그런 종목 하나 설명해 드리고자 해요. 제가 이제 이전에도 이제 레인보우랑 SBB테크 여기 보이시죠? 네, 여기 보시게 되면은 레인보우랑 SBB테크에 대해 말씀드렸었는데, 그리고 나서 오늘자에 어떠셨어요? 또 굉장히 크게 올랐죠. 그래서 로봇 대장주도까지도 설명을 해드렸었고, 자, 오늘은 또 한번 로봇을 설명해 드리고자 합니다. 그래서 보시게 되면요, 자, 이거예요. 자, 오늘 SBB테크 정말 어마어마했습니다. 오늘도 어마어마했고요. 자, 53,600원. 자, 53,600원이라는 네, 상한가를 도달하고 오늘 100원 내려서 한호가 내려서 마감했죠. 자, 여기에 있는 53,600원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자, 여기가 이제 52주 신고가, SBB테크가 역사상으로 지금 태어난 신고가입니다. 네, 그래서 가장 높은 주가고요. 자, 그 다음에 또 주가 어디까지 갈지 도저히 <laughs> 이제는 알 수가 없다. 더 올라갈 수 있다라는 관점으로 SBB테크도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SBB테크가 있다면은 좀 오늘도 로보티즈 같은 종목들이 또 상승분이 좋았죠. 그리고 우리가 또 레인보우 로보틱스 같은 종목들도 상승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저는 최근에 이제 로봇주들이 다시 또 네, 전체적인 수급을 갖게 되었고, 그래서 이 로봇주들 같은 경우에도 이제는 좀 자리 준비가 거의 되었고, 3월을 좀 위해서 자리가 지금 거의 네, 단기적인 조정이 마무리되지 않았나 라고 생각하는 좀 이 궁금하실 만한 그런 종목, 그리고 저도 관점 자체를 3월 관점으로 잡고 네, 오늘부터 지켜봐도 좋을 종목 하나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자, 이제는 저는 이 종목에 한번 또 집중해 보고자 합니다. 자, 휴림로봇입니다. 자, 휴림로봇이고요. 자, 휴림로봇 같은 경우에도 그 이전에 작년도 그렇고 재작년도 그렇고 워낙 개인 매물들이 좀 많이 탔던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네, 그래서 뭐 문자로도 많이 날아다녔었고요. 그래서 작년 특히나 3월 달에 2022년 3월 달부터 여기서 한 차례, 두 차례, 세 차례까지 네, 굉장히 높은 주가를 형성했었죠. 5,000원을 돌파 거의 직전까지 갔었고, 이게 52주 신고가가 여기 있는 4,930원인데 아직까지도 52주 신고가를 네, 기록하고 있죠. 그래서 이제 여기 여기 자리 이제 6월달 자리까지 과연 휴림로봇이 가느냐에 대한 부분인데, 자, 여기서부터 이제 다시 한번 체크를 합니다. 자, 휴림로봇이 정말 오랫동안에 그리고 또 길게 개인 투자자들을 굉장히 지치게 만들었어요. 네, 여기 보시면 이렇게 되는데, 자, 여기서 이제 8월 18일, 8월 17일입니다. 8월 17일 이 자리예요. 8월 17일부터 정말 오랜 기간 동안 눌립니다. 그것도 낙폭도 좀 세게 해요. 네, 오랜 기간 동안 눌렸고, 그 당시에 여기 있는 종가 자체가 3,250원이거든요. 3,250원인데, 자, 최저가 1,635원까지 눌립니다. 네, 거의 뭐 절반 이상의 네, 낙폭이 컸죠. 그래서 이 당시에 반대매매, 작년 이제 9월 시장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신용 반대매매 물량도 많이 나왔고, 이 참지 못한, 기다리지 못했던 개인 투자자 물량도 굉장히 많이 쏟아지게 됐습니다. 그리고 나서 거기에 대해서 세력들이 주식을 온전히 또 받았기 때문에 여기에 있어서의, 자, 한번 그어볼까요? 구분을 지어볼게요. 자, 이때 이제 1월 되고 1월 6일자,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이제 뛰어오르게 되니까 함께 또, 네, 휴림로봇도 1월 9일자에 굉장히 또 가파른 또 상승을 하게 됩니다. 이때 거래량 터뜨리게 되면서 기준봉 형성했고요. 그리고 최근까지 1월 26일까지 3,190원, 3,000원 선을 네, 가볍게 돌파해주고요. 그리고 정말 자연스러운 로봇주들이 이제 2월달을 단기 조정 구간을 선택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의 4거래일째 네, 움직임이 굉장히 좋았고, 오늘 강한 조정장임에도 불구하고 뭐예요? 강한 조정장임에도 1.95%를 양봉으로 마감하죠. 자, 이제부터의 휴림로봇은 저는 3,000원 이상짜리, 최소 3,000원 이상짜리 봅니다. 그리고 3,000원 이상짜리 보고요. 3,195원이라는 여기 있는 단기 고점까지 돌파하는 그림 보고, 그리고 나서 영상을 다시 한번 갖고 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저는 지금의 휴림로봇을 보는 관점 자체를 3,190원을 돌파하는 그 목표를 삼아 본다 라고 해서 여기에 있는 지금 이 자리 N자형으로 지금 꺾어 올리는 그런 그림을 그리고자 합니다. 자, 휴림로봇 단타 관점이 아니고요. 자, 3월 관점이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3월 달에 휴림로봇 여기에서 보여주었던 거래량을 다시 한번 여기서 동반시키고 여기서 끊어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그림을 그려보고자 하고요. 자, 그래서 지금 휴림로봇 같은 경우에도 매매동에 한번 살펴볼게요. 자, 지금 이제 최근에 연기금이 큰 금액은 아니지만 지금 9,300주, 1,400주 꾸준하게 지금 매일같이 지금 들어와주고 있고요. 그리고 기관이 지금 연기금이 들어오는 모습이 보이고요. 자, 오늘자에서 외국인, 그리고 어저께 나갔고, 그리고 그제 또 들어왔었고, 지금 반복하면서 지금 들어오고 있는데, 지금 매매 동향 보시게 됐을 때 그 당시에 이제 우리 상한가 가까운 1월 9일자, 1월 9일자 전에도 외국인 자금들 나가고 오고 나가고 그런 패턴이 반복된 게 확인이 됩니다. 그래서 매매 동향 자체는 너무 크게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되는데, 외국인이 지금 계속된 수급 전환을 지금 시도하고 있다라는 점을 체크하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 자리 자체도 2월달 내내 지금 2월 시작하고 나서 2,800원, 2,600원 큰 지금 움직임 없이 자기 자리 지켜주면서 다시 한번의 시세에 대한 출발을 그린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휴림로봇 같은 경우에는 지금 자리, 네, 다시 한번 보게 되면은 지금 자리 자체가 여기서 지금 한번 뛰어오른 점핑했던 그런 주가, 그리고 여기 고점 대비해서 지금 2월 내내 네, 조정을 받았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래서 여기에는 연두색 추세 중심선을 다시 한번 돌파하는 그림, 상단 돌파하고 그리고 전고점 돌파해서 3,190원 돌파해보자 라는 관점 가져갈 테니까 휴림로봇 지금부터 한번 집중해 주길 바랍니다. 자, 마지막으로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